안녕하세요. Smile Han의 C언어 프로그래밍 구 장 기억 부류 어, storage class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다른 책에서는요, 이렇게 한 장까지 나누지는 않은데 저는 이제 아주 중요한 개념이라고 생각을 해서 내용이 많지는 않지만 한 장으로 나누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함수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메인 함수가 있고 내가 만든 사용자 정의 함수가 있습니다. 어, 함수는 메인 함수 전에 선언을 해줘야 되고요. 어, 이렇게 선언이라는 것은 함수 header 부분을 떼서 세미콜론을 붙이는 것을 함수의 선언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함수를 호출을 해야 됩니다. 함수를 호출했을 때 리턴 값이 있다 그러면 반드시 보관을 해서 걔를 가지고 놀거나 바로 사용을 하는 방법이 있지만 보관하는 게 더 좋다고 얘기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일,이로 add 함수를 호출하게 되는 것과 실제로 지금 a, b 이렇게 하게 되면 어, 변수의 현재 값인 변수 a, b가 넘어가는 게 아니고 변수의 값인 일과 이가 넘어가서 사실은 이게 지금 똑같은 호출 방식이에요. 그래서 a와 b를 여기서 변경한다고 할지라도 바뀌지 않는다 그랬죠. 왜냐하면 a와 b의 현재 값인 일과 이만 넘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 call by value, 값에 의한 호출, 값을 가지고 호출한다 함수는 뭐 그런 개념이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자, 오늘은 지역 변수와 전역 변수, 뭐 auto, 레지스터, 정적. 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이 static이라는 개념입니다. static 굉장히 중요해요. 뭐 사실 대부분의 언어에서 이 static을 다 사용을 하고 있는데 너무나 중요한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어, 자, 여러분들이 이제 메인 함수에서 보통 우리는 메인 함수에서 지역 변수라는 것을 이렇게 썼어요. 어, 이 지역 변수라는 녀석들은 그 함수 내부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 함수 내에서만 접근이 가능한데요. 메인 함수 바깥쪽에 사용하는 변수들도 있어요. 그런 것들을 어, 전역 변수, 어, global 변수라고 얘기하고요. 얘는 프로그램 어디서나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좋을 것 같지만 어, 이제 디버깅하고 유지보수하기에는 굉장히 안 좋아요. 그래서 이 전역 변수를 안 쓰고서 프로그램을 할 수는 없지만 일반적으로는 최소한으로 사용하는 게 전역 변수입니다. 어떤 프로그램 어, 함수 안에서 사용하는 애들을 보통 지역 변수라고 얘기하고요. 어, 지역 변수는 이렇게 그냥 보통 앞에 쓰는데 앞에 auto라고 쓰기도 합니다. 얘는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못 봤던 거고요. 지금까지의 어, 여러분들이 지역 변수는 다 auto 변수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 auto 변수의 특징을 얘기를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앞에 static을 붙인 이 변수도 있습니다. 지역 변수긴 한데 앞에 static이 붙인 애들은 조금 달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 실무적으로 프로그래밍 할 때는 어, 프로그램이 시작하면 얘는 생기고요. 프로그램이 끝나면 사라집니다. 자, 여기 x라는 애는 프로그램이 시작하면 생기는 게 아니고요. 이 show 함수를 호출하면 그때 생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show 함수를 이제 벗어나면 얘는 바로 사라집니다. 그런데 앞에 static이라고 붙인 애는요.
어, 프로그램 시작하면 바로 생겨요. 얘는 여기 쇼 함수로 호출하지 않더라도 static으로 되어 있는 애들은 프로그램 시작하면 바로 생기고 이 쇼 함수가 끝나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지역 변수인데도 불구하고요. 메인 함수가 끝나야지 사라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게 어, 이 static 변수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아, 중요한 개념은 제가 다 얘기를 했는데요. 예제를 들어서 다시 설명을 하도록 할 거예요. 자, storage class specifier라고 얘기해서요. 보통 이제 어, storage class, 기억 부류 지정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변수나 함수의 생명 중이, 어, 생명 주기, 가시성의 범위, 보통 scope라고 얘기하는데요. 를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생명 주기라는 것은 이 변수나 함수가 언제 생기고 사라지느냐, 언제 사라지느냐, 어, 그 뭐죠? 그 함수로 들어갔을 때 생기느냐, 아니면 뭐 프로그램 시작하자마자 생기느냐, 언제 사라지느냐, 그 함수를 그 블럭을 벗어나면 사라지느냐, 프로그램 끝나야지 사라지느냐, 이런 것들을 이제 어, 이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가시성의 범위, scope라고 해서 내가 이 변수는 프로그램 어디서나 접근할 수 있는 거냐, 아니면 특정한 블럭이나 특정한 함수 내에서만 접근 가능한가, 이런 것들을 이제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개의 키워드를 쓰는데요. Auto, static, extern, register. 지금은 이제 여러분들이 static만 알고 있으면 되겠어요. 나머지는 다 안 쓰는 거라서, 생략하고 안 쓰는 거라서 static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auto는 일반적으로 생략하고 있고요. 어, register는 잘 사용하지 않아요. 어, static 키워드를 이해하는 게 이제 제일 중요하고요. 굉장히 뭐 실무적으로 이 static은 어떤 프로그래머서나 많이 사용을 합니다. 어, C 어, 씨일레븐 표준에서 새롭게 도, 되어, 어, 도입이 된 게 thread local이 되겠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thread 프로그램 이런 걸 하지 않기 때문에 어, 아직 초보 때는 사용하지 않는 어, 이제 어, 클래스 specifier가 되겠습니다. 어, thread별 지역 변수를 정의하기 위한 키워드가 되겠고 선언된 변수는 다른 thread와 공유되지 않고 각 thread에서 고유한 값을 가진다는 건데 지금은 몰라도 되겠습니다. 아, 이런 게 새로 생겼구나 라고 알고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지역 변수와 전역 변수라고 해서 이제 반복을 중요한 거라서 반복을 하는데요. 어, 범수의 어, 뭐, 어, 변수의 유효 범위 scope라는 것은 프로그램 내에서 변수가 사용될 수 있는 범위가 되겠습니다. 보통 지역, 전역 이렇게 해서 지역 변수는 해당 함수나 블럭 내에서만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integer x라는 지역 변수는 여기 블럭, 그러니까 메인 함수에서만 사용할 수 있고 어, z는 요 show 함수 내에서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지금 메인 함수 바깥쪽에 쓴 애를 전역 변수라고 하는데요. 얘는 프로그램 어디서나 사용 가능하고 어, 또 이제 저장되는 영역도 조금 다릅니다. 얘는 스택에 저장이 되고 얘는 정적 데이터 영역에 저장이 돼요. 어, 지역 변수와 전역 변수는 변수의 선언 위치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어, 프로그램 메인 함수 바깥쪽에 쓰게 되면 전역 변수고요. 어, 그 어떤 블록이나 함수 안에 쓰게 되면 지역 변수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제가 자주 봤던 테트리스 소스도 다시 보면요. 메인 함수가 있고 메인 함수 바깥쪽에 쓰는 이런 변수들을 전역 변수라고 생각하면 되겠고요. 함수 안에서 쓰는 변수들을 어, 지역 변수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지역 변수. 이 엑스와이는 여기 drawscone이라는 함수 안에서만 쓸 수 있어요. 여기서도 그렇고요. 어, 두 개가 여기 xy, 여기 엑스와이는 다른 애입니다. 동네가 다르기 때문에 다른 애고요. 여기도 요 지역 변수들. 그래서 함수 안에서 지역 변수들을 주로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여기 여기 함수에서 다 쓰는 변수들은 전역 변수로 잡아서 어, 쓰는데요. 이 전역 변수로 쓰면 초보자들은 이걸 많이 쓰려고 해요. 그런데 이제 유지보수하고 이런 게 어렵기 때문에 얘네들은 어디서나 접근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지보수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어, 되도록 많이 사용 안 하는 게 좋다고 얘기를 합니다.